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왕국의 역사는요, 이 통일 왕국 시대와 그리고 분열 왕국 시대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 통일 왕국 시대는 이스라엘의 이제 첫 번째 왕인 이 사울 왕으로부터 시작하는데, 이 사울 왕 40년, 그리고 다윗 왕 40년, 그리고 솔로몬 왕 이 40년으로 이어진 이 120년의 이 통치 기간을 말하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은요, 이 솔로몬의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나라가 둘로 쪼개지게 되었습니다. 주전 931년에 이스라엘 왕국은 이 남쪽의 유다 지파와 그리고 베냐민 지파로 이루어진 유다 왕국으로 이제 이 왕국 유다 왕국이 이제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10지파로 이루어진 이제 북이스라엘로 이제 이스라엘은 나누어지게 됩니다. 이 남유다 왕국의 첫 번째 왕은요, 솔로몬 왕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 왕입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이제 이 솔로몬 왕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이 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이 남유다 왕국은 르호보암 왕을 시작으로 주전 931년부터 주전 586년까지 345년의 이제 통치 기간 동안 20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왕을 시작으로 주전 931년부터 주전 722년까지 209년의 이 통치 기간 동안 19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의 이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이 열왕기 상하는 이제 전체 47장인데, 그 가운데 이제 솔로몬 왕에 대한 이 11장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제 36장을 가지고 이제 39명의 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간으로 따지면 이 솔로몬을 제외하고 약 이 400년 정도의 역사를 이제 36장에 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를 기록한 이 열왕기 상하서가 참고한 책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게 되면 그 책들의 이름을 이제 성경 속에서 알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유다왕 역대 지략이라는 책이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이라는 이름의 책들입니다. 이 책들의 이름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열왕기 상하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4장 29절을 보면 유다왕 역대 지략이라는 이름이 이제 처음 나오게 되고, 열왕기상 14장 19절을 보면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이라는 이름이 처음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기초로 해서 이제 이 열왕기서의 저자는 이 남유다 왕국의 왕들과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치적을 이렇게 간단히 요약하면서 이제 평가를 내린 책이 바로 열왕기 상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열왕기상 한마디로 유다와 이스라엘 왕들의 평가서가 되는 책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열왕기 상하에 나오는 남쪽과 이 북쪽의 왕들을 합하여 39명이 되는 왕들의 평가 기준이 있을 것인데, 무엇을 기준으로 이 수많은 왕들을 평가했을까요? 물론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겠지만 우선 남유다 왕국의 왕들을 평가할 때는 언제나 다윗을 기준으로 하여 왕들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 솔로몬 왕의 손자인 아비얌 왕에 대한 평가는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5장 3절에 그 평가가 나와 있는데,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솔로몬 왕의 증손자이자 이 아비얌의 아들인 아사에 대해서는 이렇게 성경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5장 11절에 그에 대한 평가가 이제 나오고 있는데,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유다 왕들의 이름을 차례로 기록하면서 이 왕들에 대한 이 평가를 하는데 항상 그 평가의 기준이 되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쪽 유다 왕국에서는 모두 20명의 왕이 있었고, 이 중에 8명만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평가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12명의 왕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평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열왕기서를 기록한 이 저자의 관점은 남유다 왕들이 이러한 평가를 받는 이유에 대해서 다름 아닌 이 다윗에게서 내려오는 신앙을 계승했느냐 아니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 왕들을 평가하고 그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반면에 이 북이스라엘 왕국의 왕들을 평가할 때는 언제나 누구를 이제 기준으로 삼느냐면 바로 여로보암을 기준으로 삼게 됩니다. 예를 들면 열왕기상 15장 34절을 보면 여로보암의 길이라는 구절이 이제 제일 먼저 나오게 되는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북이스라엘에서는요, 여로보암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혹시 다윗의 길을 갔었던 왕이 있었을까 하는 그런 의문이 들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의문이 들기 전에 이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은 이 북이스라엘 모든 왕들 가운데 이 다윗의 길을 갔었던 왕은 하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처음 왕이었던 이 여로보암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길을 가고 그 길에 이제 발을 들여놓은 다음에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켰던 왕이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북쪽 이스라엘 왕국의 왕들이 갔었던 모든 길은 여로보암의 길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열왕기서에서 이 저자는 여로보암이 갔던 길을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의 길이고 또한 죄악과 이제 사망의 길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길과 이제 여로보암의 길을 비교하면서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걸어야 할 길이 무엇인지 함께 교훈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째로 이 다윗의 길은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또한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른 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아멘. 이 말씀을 보면요, 이 솔로몬 왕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나라를 절반이나 여로보암에게 빼앗긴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솔로몬 왕이 그의 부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이제 전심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우상 숭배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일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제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솔로몬 왕의 죄를 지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11장 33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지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한다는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른다는 말씀과 같습니다. 이 말의 뜻은 어떤 대상의 명령을 지킴으로 그 대상에게 승인을 얻는 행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말씀의 뜻을 더욱 분명히 이해하려고 하면 우리가 신명기 12장 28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됩니다. 화면을 통해서 신명기 12장 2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아멘. 그렇다면요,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킴으로 하나님께 의롭다고 또한 인정을 받고 또한 승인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솔로몬도 처음 왕이 되었을 때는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이 4절까지 나오는 이 다윗의 유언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길을 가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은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킴으로 또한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제가 열왕기상 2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이렇게 솔로몬은요, 다윗같이 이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다윗의 길을 이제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귀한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축복과 영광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은혜와 축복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말년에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고 다윗의 길을 이제 걸어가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둘로 쪼개지고 또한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게 되는 비극의 시대를 열어버리는 안타까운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랐던 이 다윗의 길을 우리 모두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손들 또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또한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름으로 우리의 가문과 어떤 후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원한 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둘째로 다윗의 길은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이제 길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우리가 방금 읽었던 본문 8절 하반절을 보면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듯이 다윗의 생애를 우리가 살펴보면 다윗은 완벽한 삶을 산 것이 절대 아닙니다. 사무엘하 11장에 나오는 사건과 같이 다윗은 밧세바와 이 간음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게 하는 살인죄를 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선지자 이 나단의 이제 지적을 받은 후에 시편 51편에 나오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 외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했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다윗에 대해서 열왕기상 15장 5절 말씀을 보면 그 다윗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는 이제 구절이 있는데, 이제 이 말씀은 이 솔로몬 왕의 손자인 이 아비얌 왕의 행적을 평가하면서 이제 기록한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다윗의 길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걸어갔던 이 정직의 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이제 명령에 순종하는 것과 같은데, 성경에서 다윗이 정직했다라고 평가하고 이제 그렇게 또한 평가하는 것은 다윗이 이제 실수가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종하기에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다윗의 마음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윗이 걸어갔었던 이 참된 행복의 길로 걸어가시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셋째로 여로보암의 길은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이제 두려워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9절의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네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아멘. 이제 열왕기 상하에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들을 평가할 때는 항상 기준이 되는 사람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로보암입니다. 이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는데, 이제 성경은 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이제 평가할 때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에서는 여로보암을 제외하고 이제 18명의 왕들이 있었는데 단 한 명이라도 다른 평가를 받지 않고 18명 외에 없이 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북이스라엘의 이 왕들은 남유다 왕국의 왕들과 다르게 자기 조상 다윗처럼 의롭고 또한 그렇고 그리고 정직하게 살기 위해 노력했던 왕이 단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된 북이스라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원래 이 여로보암은 이 솔로몬이 아끼는 이 신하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선지자 아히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열왕기상 11장 이 30절에서 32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러한 일은 바로 이 솔로몬의 아들 이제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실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때 북쪽 10지파가 르호보암으로부터 따로 독립하고 그들의 새로운 왕으로 세운 사람이 바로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나라가 남쪽과 북쪽으로 나라가 나누어진 것처럼 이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로 나누어진 이 분열 왕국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사실 여기까지 우리가 따지면 여로보암이 특별히 잘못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이 왕이 되기 전에 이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이 열왕기상 11장 이 30절에서 39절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제 여로보암에게 이스라엘의 12지파 가운데 10지파의 성읍과 또한 그들을 다스릴 수 있는 이 권세를 여로보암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백성으로 세워갈 수 있도록 힘쓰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신 것처럼 여로보암을 견고하게 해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11장 38절 말씀을 보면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한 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열왕기서의 저자는 북이스라엘 왕국의 첫 번째 왕인 이 여로보암을 악한 왕이자 악한 왕의 기준으로 삼고 있는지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로보암이 북쪽 이스라엘 백성을 우상 숭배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12장 28절에서 33절을 보면 여로보암이 이 우상 숭배로 이제 저지른 네 가지 죄악이 나오게 됩니다. 여로보암이 첫 번째 지었던 죄는 이 열왕기상 12장 28절을 보면 출애굽 시대 이스라엘 백성이 이 광야에서 만들었던 이 금송아지를 두 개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금송아지를 보면서 이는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이렇게 칭하게 됩니다. 이것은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버러지 형상을 신격화하는 우상 숭배를 이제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게 만든 것입니다. 결국 여로보암은 살아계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대신에 눈에 보이는 사람들에 대한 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우상을 만들게 하고 또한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우상 숭배를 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로보암이 지었던 이 두 번째 죄는 열왕기상 12장 29절에서 30절을 보면 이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두었다라고 하는데, 베델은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와 국경을 이제 마주하는 이 남쪽 경계에 위치하고 있고, 단은 이제 북이스라엘의 북쪽 끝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편리하게 그 우상이 있는 곳에 찾아가서 이제 절할 수 있도록 이제 그것도 한 곳이 아니라 두 곳이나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의 이러한 이제 죄는 신명기 12장 5절에서 6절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이제 찾아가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죄였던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죄는 열왕기상 12장 이제 31절을 보면 베델과 단에 이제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이제 보통 사람 백성으로 이 제사장을 이제 삼은 죄입니다. 이러한 죄는 민수기 3장 10절과 12절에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이렇게 나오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레위인으로 제사장을 세우지 않은 죄를 범한 것입니다.
이제 네 번째 죄는 열왕기상 12장 32절과 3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절기를 여로보암 마음대로 이제 바꾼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절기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 이제 레위기 23장 37절을 보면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나오는 이 여호와의 절기란 말에서 이 절기는 이제 히브리어로 모에드라고 합니다. 이 말의 뜻은 정해진 시기와 이 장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절기라는 것은요, 우연히 아무렇게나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애굽을 탈출할 때 그 날을 이제 기념하여서 유월절 절기가 이제 정해진 것처럼 절기에는 우리를 향한 구원과 신앙 그리고 감사와 또한 이게 기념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절기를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여로보암이 범한 이 네 가지 죄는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이 아니라 바로 자기 방식으로 믿고 예배하는 종교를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영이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훼방하는 행위였고 철저히 인본주의에 근거한 자기 방식의 신앙과 종교를 세운 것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제 이것을 만든 여로보암이 자칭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는 너무나 어리석고 무서운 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결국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 여로보암의 길이라는 것은 본문 9절 하반절에 나온 말씀처럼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버리는 이 잘못된 길인 동시에 사망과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본문의 다윗의 길과 그리고 여로보암의 길을 비교하면서 우리와 또한 우리의 자손들이 걸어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 바로 다윗의 길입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 모두 이미 생명의 길인 이 다윗의 길을 걸어가고 계시고 또한 앞으로도 또한 이 길을 또한 걸어가실 것인데, 우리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자녀들, 자손들도 동일하게 다윗의 길을 선택하고 걸어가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또 신약 성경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이 이제 지은 책 가운데 정말로 이 다윗의 길을 걸어가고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한 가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가정은 바로 이 디모데의 가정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이렇게 디모데의 가정이 이 사도 바울에게 이제 칭찬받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디모데의 가정이 조상적부터 하나님을 선택하고 다윗의 길을 걸어갔기 때문입니다. 우리 목포초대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들도 우리 모두 이제 다윗의 길을 걸어가셔서 자손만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